엄마, 학교에서 애들이 나랑 안 놀려고 해. 우리 아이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힘들지 않을 부모가 없죠. 차라리 우리 아이가 공부를 안 하면 뭐 어떻게 저렇게 공부하라고 알려라도 줄 텐데, 이 친구 문제는 우리 아이랑 다른 아이랑 또 관계가 얽혀 있어서 뭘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기도 어렵고요. 어, 보호자분들도 뭘 어찌 해야 하는지 답답한 마음만 끌고 안고 이렇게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리고 이런 말들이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기가 바로 지금 사월입니다. 새학년 새학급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이 넘었고요. 아이 나름대로 친구들이랑 놀아, 놀아보려고 애썼는데, 그리고 그동안 시간이 지나면 아, 뭐 마음에 맞는 친구 사귀게 될 거야 이렇게 가정에서 나름대로 어르고 달래고 아이도 잘 기다렸는데, 이제 한 달 반이 넘도록 학교에서 친구들이 같이 안 놀려고 하면 지금쯤 많이 지치고, 아, 남은 일 년을 이렇게 재미없게 학교 다닐 생각하면 아이 입장에선 정말 지루하고요. 심지어 관련해서 또 우울해하기도 하다가, 아, 나 그냥 전학 갈래, 전학 보내줘 이렇게 얘기하거나, 어, 학교 가고 싶지 않다고 뭐 울면서 이야기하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어, 친구들이 나랑 안 놀아줘서 슬프다고 힘들다고 하는 자녀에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찬찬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집에 와서 친구들이 나랑 안 놀아준다고 말을 하면 뭘 어떻게 해줘야 되나요? 일단 맨 먼저 취하는 제스처는 공감입니다. 사람마다 그런데 공감력이 달라요. 이게 또 잘 되는 분이 있고 잘 안 되는 분이 있는데요. 일단 마음속에서는 답답함이 올라오더라도 형식적으로라도 괜찮습니다. 괜찮으니까 첫 마디는 아이 말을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아, 친구들이 같이 안 놀아서 힘든 거였구나 이렇게 말해 주시고요. 뭐 이 말마저도 왠지 좀 어색한 것 같고 잘 안 될 것 같으면 아이의 마지막 말만이라도 따라하면 됩니다. 힘들겠네 라고요. 아이의 마지막 말이 화가 난다는 말로 끝나면, 아, 그 화가 나네, 어떡하지? 어, 짜증난다고 끝을 내면, 아, 정말 짜증나겠네. 아, 심심해 라는 말로 끝이 나면, 아, 정말 심심하겠네. 이렇게 짧은 단어라도 공감을 해주는 게 먼저입니다. 어, 형식적으로라도 공감했다는 표현을 하셔야 아이 입장에서는 나의 고민이 엄마 아빠에게 일단 접수는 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먼저 공감을 해줬어요. 그렇지만 그걸로 아직 해결되진 않았죠. 뭘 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그 다음에는 부모가 뭘 해야 하는가? 어, 친구가 나랑 놀아주지 않아서 힘들다는 말을 꺼낸 아이나 그 말을 들은 엄마 아빠 모두 감정적으로 힘들거든요. 그래서 공감 이후에는 바로 추가 질문을 하는 걸 일단 미루는 게 좋습니다.
누가 그러냐? 무슨 시간에 그러는 거야? 맨날 그러는 거야? 이렇게 바로 묻고 싶은 게 산더미 같으실 텐데요. 최대한 엄마 아빠도 마음을 가라앉힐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어, 엄마 아빠도 자기도 모르게 감정적인 음성이 섞여 들어가고요. 아이는 가뜩이나 힘든데 무슨 취조를 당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감정적으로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힘들겠네 이렇게 공감을 해주고 나서 잠시 이 고민에 대한 지연하는 시간을 갖게 합니다. 이런 거예요. 아, 좀 더 얘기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 이따가 저녁 먹고 한번 천천히 얘기해보자. 음, 그래, 엄마도 어, 고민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일단 학원 다녀와서 여유 있게 한번 말해보자. 엄마가 지금 우리 영수 고민에 집중하고 싶은데 어, 지금 하던 것만 마무리하고 어, 진지하게 같이 이야기해볼게. 이십 분 후에 엄마가 방으로 다시 올게. 음, 이렇게 말해주고요. 엄마도 나름 감정을 조절할 시간을 만들고 나서 뭐 잠깐 산책을 다녀올 때도 됩니다. 그 뒤에 아이 방을 찾아가서 찬찬히 상황 파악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상황 파악은 어떻게 하면 될까? 음, 아이에게 묻기보다는 말할 기회를 충분히 주는 겁니다. 어, 그래, 아까 하려고 했던 이야기 우리 계속해보자. 이렇게 시작하면서 음, 친구들이 같이 놀지 않아서 속상하다고 했잖아. 이렇게 한 번 더 공감 확인해 주고요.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줄래? 이렇게 아이가 바라보는 시선에서 먼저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누가 그랬는데? 언제 그랬는데? 왜 그랬는데? 이렇게 제한적 질문부터 하면 부모 입장에서는 뭔가 알아낸 것 같지만 이게 알아낸 게 아니라 그냥 판단의 근거를 어, 만들어 가고 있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판단 없이 아이의 시선에 따라 설명하도록 그냥 듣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음, 그랬구나. 그 다음에는 음, 이 정도 이렇게 내가 지금 듣고 있다는 반응만 하고요. 아이가 다 말할 때까지 듣습니다. 이야기를 끊지 않고요. 끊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어, 다 듣고 나서 하, 정말 힘들었겠네, 우리 딸, 우리 아들, 이렇게 말해주고 한번 꼭 안아줍니다. 안아주고요. 천천히 음, 뭔가 고민한다는 듯한 표정을 갖고 아이 방을 나오시는 겁니다. 아니, 아이 방을 그냥 나와요? 해결 방안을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어떻게 해결 방안을 제시해야 하는지는 제가 후반부에 또 말씀드릴게요. 일단 왕따나 어떤 학교 폭력이 아닌 상황이라는 전제하에 단순히 정말 다른 친구들이 나랑 잘 안 놀아서 속상해하는 경우에 대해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이들도요, 같이 놀고 싶은 사람하고만 놀아요. 그런데 슬픈 일이지만 그게 또 잘못은 아니에요. 각자 놀고 싶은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거든요. 안타깝게도 우리 아이는 그 대상이 되는 어떤 아이가 지금 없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친구를 만들까를 고민하고 지금 당장 해결, 해결해 주려는 데 중점을 두지 마시고요. 계속 그런 거절을 당한 우리 아이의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하는 게 먼저입니다. 아이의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하는 방법 중 하나가 누군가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면 그때 자존감이 다시 서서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정말 순수하게 같이 놀 친구가 없어서 속상한, 속상한 경우에는 문제의 초점을 급하게 어떻게 친구를 사귀어야 하는지에 두지 말고요. 그러면 자꾸 엄마도 화를 내게 돼 있어요. 일단 우리 아이 자존감에 둡니다. 아, 이때 야, 너도 같이 놀자고 해. 야, 너 혹시 이거 왕따 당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당부나 확인 질문이 이 차로, 어, 부모에 의해서 아이의 자존감을 더 낮추게 되는 거거든요. 답답하시겠지만 아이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 아, 그냥 우리 아이랑 같이 놀아주는 친구가 없는 상황이라면 우리 아이 이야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고 한 번 더 마침표 공감을 해주고 방을 나오는 게 일단 지금으로서는 아이의 낮아진 자존감을 다시 회복하게 해주는 방법이 됩니다. 선생님, 그래도요, 그 내성적이거나 소극적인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친구와 사귈 수 있는지 좀 알려줘야 하지 않을까요? 네. 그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아이일수록 이제 무엇부터 해야 되냐면 혼자 놀 수 있는 것부터 가는 게 첫 단계예요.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아이일수록 상대방에게 말을 건네는 것부터가 어렵습니다. 엄마 아빠는 자꾸 가서 말을 걸어보라 하고 놀고 있는데 중간에 들어가서 응? 너도 같이 하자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아이에게 강요할수록 이 아이는 실패 경험만 늘어나고 더 주눅듭니다. 이미 그런 충분한 경험 때문에 지금 친구들이 안 놀아준다고 호소를 하고 있는데 다시 그 경험을 반복하라고 하는 건 우리 아이를 몇 배로 더 힘들게 하는 거거든요. 그보다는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나름 노력했는데 잘 안 돼서 정말 속상하겠다는 지금 상태를 인정해주면 됩니다. 그럼 우리 아이는 지금 실패한 게 아니라 일단 노력한 아이가 되는 거거든요. 내가 노력한 아이로 인정받는 순간 자존감을 다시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함께 속상해 해주고 일단 방을 나오고요. 다음 날, 다음 날 물어봐 주는 겁니다. 오늘도 힘들었겠다. 그런데 어제보다는 아이의 호소가 좀 옅어질 겁니다. 그럼 그때 이제 한마디 덧붙여 주는 거예요. 아빠 생각에는 음, 엄마도 하루 동안 생각을 해봤거든.
그런데 지금 당장 속상하고 아쉽겠지만 그래도 속상한 상태로 있기만 한 것보다는 혼자라도 놀거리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 쉬는 시간에 책상에 앉아서 혼자 놀 만한 게 뭐 없을까? 그럼 아이가 생각나는 걸 말할 거예요. 뭐 공기놀이를 하고 싶다거나, 뭐 종이 접기를 하고 싶다거나, 색칠하기 책을 하나 사달라거나, 이렇게 손으로 뭔가 만지작거릴 수 있는 걸 제공해 줍니다. 아이들의 뇌는요, 손으로 뭔가 만지고 있으면 바로 몰입하고 집중하고, 어, 놀고 있을 때 그 호르몬이 나와요. 음. 그렇게 혼자 노는 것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되고 혼자라도 놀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서 견디는 거예요. 이 힘을 길러주면 그 뒤에 같이 놀 친구가 생기는 건 또 그 다음 단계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어, 선생님, 우리 아이는요, 활달하고요. 원래 친구들이랑 잘 놀던 아이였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학년 반이 바뀌고 친한 애들은 다 다른 반에 있고, 응? 어, 같은 반 애들이 뭐 왕따 같은 걸로 일부러 같이 안 놀고 이렇게 배제시키는 경우도 있지, 있을 수 있지 않나요? 자, 이렇게 원래 잘 놀던 아이였는데, 음, 친구들이 잘 안 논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일단 왕따의 경우는 보통 삼 학년 또는 사 학년 이상 아이들에게 나타나고요. 학급에서 몇몇 또래 집단이 생기는 경우에 발생해요. 보통은 활달한 아이의 경우는요, 자신의 또래 집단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다른 또래 집단이 좀 뭐 시비를 걸어오거나 뭐 다른 또래 집단이 나를 좀 배제한다 해도 어차피 내가 속한 그룹이 있기 때문에 내가 속한 또래 그룹에서 놀면 그만이거든요. 그런데, 어, 이제 내가 속했던 또래 그룹의 아이들이 어떤 이유로 나를 배제하고 같이 놀지 않고 떨어져 나오는 경우에 이제 이런 아픔을 겪어요. 어, 이 겨-, 이런 경우에도 뭐 또래 집단 내에서 왕따의, 왕따로 인한 것도 있고요. 왕따가 아닌 상황도 있어요. 이제 같은 그룹에 있다 하더라도 그룹원의 다른 친구들 간에 다툼이 생기고, 어, 또 친구들은 나랑 어떤 의견이나 감정이 달라서 생기는 경우는 왕따는 아니거든요. 일단 왕따가 아닌 경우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음, 그룹 나, 그룹 내에서의 왕따의 경우는 이건 단순하게 친구 관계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학교 폭력 관점에서 출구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따로 왕따 관련 주제로 할 때 또 자세히 다루어 드리겠습니다. 어, 그룹 내에서 같이 잘 어울리던 우리 아이가 그룹 내의 아이들과 어떤 작은 다툼이나 이견으로 인해서, 다른 의견으로 인해서 그룹에서 배제될 때, 음, 우리 아이가, 어, 속상해한다. 자, 그때는요, 어, 우리 아이가 주체적인 선택을 하도록 돈, 돕는 게 좋습니다. 주체적인 선택이요? 그게 뭔가요? 뭘, 어, 뭘 선택하라는 건가요?
지금 이 그룹에 남아있기를 선택할지 아니면 가슴이 아프더라도 그 그룹을 나와서 잠시 혼자 있다가 다른 그룹을 찾아갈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 대부분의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예전에 보면 정말 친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랑 다시 친하게 지내라고 이렇게 유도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마시고요. 어, 어른이 보기에 아이 말을 들어보면 이런 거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사소한 거야. 아니, 뭐 이런 걸로 또 다투기까지 하고, 그리고 뭐, 어? 그 너가 그냥 말을 적당히 좀 맞추면 같이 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거기서 우기고 있고, 어? 그걸 왜 강요하고 있는지, 응? 이런 사안으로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야, 너가 그냥 그 정도는 참고 다시 노는 거야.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러니? 이렇게 하면서 방향을 그 아이들과 같이 다시 잘 지내라고 유도를 하는데요. 음, 이런 겁니다. 그냥 참고 그룹 내에 남을 것인지 아니면 몇 번 더 설득해보고 노력해보지만, 아, 우리 그룹 친구들이랑 내가 좀 다른 걸 알겠어. 내가 이건 뭐가 좁혀질 것 같지 않아. 내가 잠시 외로움을 마주하더라도 그룹에서 나올 거야. 자, 둘 다 어떠한 것이든 굉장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아이가 이 상황을 직시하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거예요. 유도하지 않고요. 어, 사회성이라는 것, 그리고 더불어서 주체적인 삶의 선택 능력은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스스로 선택해야 어, 그룹에 남아 있어도 다시 금방 융합이 되는 거고요. 스스로 선택해야 그룹에 나와도 그 시간을 견디다가 다른 그룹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때 스스로 선택하지 않으면 결국은 책임지려 하지 않기 때문에 남아 있어도 다시 비슷한 상황이 반복되고요. 또 나와도 방황하다가 다른 그룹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쉽지 않죠? <laughs> 어렵습니다. 어, 지금 당장 음, 친구를 어떻게 만들어서 해결해 주려고 하시기보다는 어, 부모의 힘든 감정, 아이의 힘든 감정 충분히 공감을 해주고요. 음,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아이들의 회복 탄력성은 괜찮습니다. 제법 괜찮아요. 예, 불안해하면서 쫓기듯이 가면 회복 탄력성을 잃어버리고 가는 수가 있어요. 찬찬히 한 단계씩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